스티브, 큰 망치, 코니구아 이렇게 시험 보실 때도 이걸 암기하고 계시는 게 훨씬 편리하실 거예요. 주기율표라는 개념이 나오죠. 저 끝에 보이는 수소부터 여기 헬륨, 그 다음에 리튬, 베릴륨 해가지고 쭉 나와 있는데 원자번호 순서대로 가로로 원자번호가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위쪽에 세로를 나타내는 이렇게 숫자들이 쭉 써 있고요. 여기에 18 또는 0족 이렇게 아마 써 있을 겁니다. 여기에 있는 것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게 족을 나타내는 거고요. 족 1, 2, 3, 4가 또 이렇게 써 있거든요. 이렇게 써 있는 거. 여기에 나타내져 있는 것은 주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주기. 주기의 경우는 바로 전자 껍질의 개수를 나타내는 것이고, 족의 경우는 바로 원자가 전자가 몇 개짜리인 원소들인가. 그래서 같은 족에 해당하는 원소들은 전부 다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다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, 주기는 전자 껍질, 다시 말해서 원자의 사이즈를 얘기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족은 화학적 성질들을 원자가 전자로서 나타내는 표기 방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시험을 치르시기 위해서는 주기율표를 어느 정도는 주기와 족별로 다 암기하고 계시는 게 좋겠네요. 어디까지 암기하시는 게 좋으냐면 한 4주기 정도까지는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은 1주기에서부터 4주기까지 원소 기호를 암기한다 라고 한다면은 1번에서부터 36번까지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뭐 1번부터 20번까지는 보통 중고등학교 과정을 거치면서 다 외우게 되죠. 선생님들이 다 외우라고 시키거든요. 그래서 20번까지는 외웠다라고 가정하에 21번에서부터 36번까지는 어떻게 외울 수 있느냐? 일단 21번에서 30번까지는 스칸디움, 타이타늄, 바나듐, 크로뮴, 망가니즈, 그다음에 철, 코발트, 니켈, 구리, 아연 이렇게 10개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21번부터 30번까지 쭉 나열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외우시는 방법은 스티브, 큰 망치, 코니구아 이렇게 해주시면은 30번까지 아주 간단하게 암기가 될 거예요. 스칸디움, 타이타늄, 바나듐인데 그냥 외우기 편하게 스티브로 해버렸고요. 그 다음에 크로뮴 같은 경우에는 큰, 그 다음에 망가니즈는 망, 철이니까 이걸 치로 해버렸고요. 그 다음에 코니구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31번부터 36번까지는 갈륨, 저메늄, 비소라고 하는 arsenic이라고 하는 물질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셀레늄, 브로뮴, bromine, 크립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앞자를 따다가 갈계, 비셀, 브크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이거 비소의 약자죠. 갈륨, 저메늄, 게르마늄이라고 많이 하니까 갈게로 해버렸고요. 그 다음에 비소, 셀레늄, 브로마인, 크립톤 해가지고 36번까지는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시험 보실 때도 이걸 암기하고 계시는 게 훨씬 편리하실 거예요.